네.
도대체 근데 피로회복 주사라는 게 뭔가요?
피로회복 주사를 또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항산화 주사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네. 아, 항산화 주사.
예. 우리가 피곤하면 몸에서 활성산소가 나오거든요.
음.
근데 그거를 희석시켜준다 해서 이제 항산화 주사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돼요.
아, 네.
몸속에 많이 쌓일수록 스트레스와 노화를 유발한다는 활성산소. 주사를 맞기 전 몸속 활성산소 치수를 측정해봤다. 과연 검사 결과는 어떨까?
네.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정말 궁금한데.
네, 포트 검사가 370으로 나오셨어요.
네. 그거 높은 거 아니에요?
정상인의 수치보다 월등히 높은 유호정의 활성산소 수치. 빠른 치료가 필요한 상황.
편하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피로회복 주사를 체험해볼 시간. 소요시간은 30분에서 1시간 정도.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좀 편안해지는 느낌 같은 건 누워있어서 그런가?
과연 효과가 있을까? 시술 결과 370이었던 활성산소 수치가 무려 328로 감소. 그렇다면 다른 사람들도 효과가 있을까?
다른 사람에 비해서 활동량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피로하다고 많이 느끼는 편인 것 같아요.
3살짜리 이제 남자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이제 자는 시간도 조금 불규칙하고.
평소에 아무래도 야근이 잦다 보니까 계속 쉬는 시간도 부족하고 해서 또 피곤도 느낍니다.
만성 피로에 시달린다는 세 사람. 역시 그들의 활성산소 수치는 정상인에 비해 높은 편이었는데. 과연 그녀들도 피로회복에 효과가 있을지 체험해보기로 했다. 편안한 마음으로 휴식을 취하는 세 사람. 과연 이들의 몸엔 어떤 변화가 있을까? 검사 결과 각자 차이는 있지만 모두 활성산소 수치가 감소한 것을 확인.
네, 저도 이렇게 피로회복 주사 종류가 많은지 처음 알았거든요.
오, 네.
근데 맞아보니까 정말 확실히 효과는 있더라고요. 좀 편안해지고 좀 마음이 이렇게 느긋해진다고 할까요?
아.
그런 느낌이 있었고요. 네, 선생님.